자, 중간 점검 및 차트적인 간단 분석, 간단 분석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덱스터입니다. 자, 덱스터 같은 경우 최근에 하락폭을 줄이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고, 어, 하락폭을 줄이다 못해 이제 turnaround 관점까지도 기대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흐름만 놓고 봤을 때는 크게 무리가 없는 모습이고, 일봉 기준 이제 육십이 평에 대한 지지 흐름이 장기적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었는데 그 흐름이 현재도 유지가 되고 있어서 부근 매수 가능하다라는 의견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어, 현 구간도 뭐 마찬가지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덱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메타버스 뭐 이런 부분들 이슈가 있고, 무엇보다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상영이 안 되고 있는데, 어, 원래는 뭐 저희가 신과함께 이런 부분들, 그리고 덱스터 하면 잔머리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액션씬 같은 걸 찍을 때 스크린 앞에서 직접 스크린 앞에서 막 달리는 연기를 합니다. 그러면 밖에 나가지 않고도 이 세트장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일단 대응을 좀 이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봤을 때 일봉 기준 육십이 평 지지를 잘 받고 있습니다. 라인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홀딩 가능하고요. 이탈 마감 시에만 매도입니다. 고로 현재 매수 가능한 포인트다 라는 긍정적인 의견을 드리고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서 특이사항이 조만간 나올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